고양특례시는 지난 이일 국토부로부터 고양 창릉 삼 기 신도시 광역교통개선대책으로 추진 중인 고양은평선 광역철도 건설사업 기본계획에 대한 승인을 통보받았다고 밝혔습니다. 고양은평선은 서울도시철도 육 호선 새절역에서 창릉지구를 거쳐 고양시청을 연결하는 십오 킬로미터의 광역철도로 삼 호선 등 환승역 세 개소를 포함해 총 여덟 개소의 정거장이 있습니다. 사업비는 만 칠천백육십칠억 원으로 창릉지구 광역교통개선대책에 따라 창릉지구 사업 시행자가 전액 부담할 예정입니다. 이 사업은 해당 노선이 설치되는 지자체인 고양특례시와 기본계획 수립 주체인 경기도, 창릉지구 사업 시행자인 엘에이치 등이 협업해 조속히 추진한 결과 이천십구 년 오월 국토부에서 고양 창릉 삼 기 신도시와 함께 처음 노선 계획을 발표한 후 올해 기본계획 최종 승인 통보일까지 오 년 육 개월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. 향후 고양은평선 건설 사업을 주관하고 있는 경기도는 내년 상반기에 설계시 공일과립찰 방식으로 사업자를 선정해 이천이십육 년 착공과 이천삼십일 년 개통을 목표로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. 내외뉴스통신 이용범입니다.